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예수님께서 이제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의 일을 깨닫기를 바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무화과 나무만이 아니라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가 이 싹을 내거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휴거를 믿는 그런 사람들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무화과 나무, 그 무화과 나무가 유대 이스라엘을 상징한다, 그렇게 교리를 세우면서 이스라엘이 천팔백사십팔 년에 독립한 것이 바로 무화과 잎사귀를 낸 그 일이다, 그렇게 이 구절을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문맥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파악을 해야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이 무화과 나무가 유대 나라를 상징하지만 여기서는 이 유대 나라를 상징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화과 나무예요. 누가복음에서는 더욱더 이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들이 싹을 내거든 여름에 가까운 것 같이 이 모든 일을 이 일어나면 바로 예수님이 가까이 온 것과 같다. 그렇게 실제 이 나무를 가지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여기서 이 모든 일이 무슨 일을 말하는 것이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여기 모든 일을 이 나라와 나라끼리 전쟁이 일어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이 생기고 이 전염병이 돌고 그러한 큰 사건들이 생기면 그렇게 이 구절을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천재지변이 나고 전염병이 돈다고 해서 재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끝나야 재림하지, 뭐 그런 모든 일들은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나라가 나라를 전쟁을 하고 그건 사단이 일으키는 것이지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시겠습니까? 전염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이루시겠어요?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죄인들을 우리 자신의 죄에서 이 구원해 주시는 일이에요. 그거 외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이루실 목적 없습니다. 뭐 전염병이 돈다고 우리 구원에 도움이 되느냐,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지느냐, 전혀 그러지 않아요. 그런 천재지변이 생기고 전염병이 돌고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거 큰일 어, 일이 일어나는구나. 이 재림할 때가 된 모양이다. 세상 끝날 때가 된 모양이다. 그렇게 마음들이 막 두려움이 생기고, 예, 마음에 뭔가 이 흔들리고 그럴 때에는 신을 찾아요. 그래, 신을 찾고 하나님을 찾, 찾으면 자, 진짜 성경으로 돌아와서 성경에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는가, 그 성경에서 말씀한 그 하나님을 찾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일을 보면은 이 성경으로 와서 성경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찾아요. 교회에서 가르치는 걸 이 배우려고 하고, 이 교회가 완전히 사단의 가라지, 눈 멀어버린 그런 교회에 가서 그 교회에서 열심히 배우면 그 사람도 눈 멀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천재지변이나 무슨 전쟁이나 큰 어떤 사건들이 생기고 우리 생각이 세상에 망할 것만 같은 그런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런 일을 통해서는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구원하는 일이 전혀 이루어지지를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통해서는 이 재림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이 아무리 많이 생긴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이 심히 가까웠다, 이제 곧 온다, 그런 징조가 전혀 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예수님의 재림이 심히 우리 앞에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 모든 일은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깨닫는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깨닫고 교회가 완전히 사단의 잘못된 거짓 복음으로 젖어 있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따라서 거기서 나와서 시온산으로 가는 그 일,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마지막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사단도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모든 걸 걸어놓고 마지막 전쟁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단이 자기의 모든 걸 걸어놓고 자기의 모든 세력을 다 동원해서 핍박하기 때문에 그 환란이 전무후무한 대환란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 환란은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에게 오는 것이지 오늘날 이 교회 신앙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핍박 환란 임하지 않습니다. 그 환란을 누가 주느냐? 오늘날 교회의 이 신자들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하는 그런 환란에 넘겨주고 죽이고 하는 그런 일을 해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참된 백성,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을 핍박한 사람들은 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것도 교회였고요. 중세 암흑시대에 이 교회의 핍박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했던 그들을 끝까지 쫓아가서 죽일, 죽이고 또 죽이려고 했던 것도 역시 교회입니다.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큰 환란은 오늘날 이 교회의 신자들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단은 자기의 가라지를 믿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깨달은 그들을 온 힘을 다해서 막고 핍박하고 죽이고 하는 그런 대환란을 일으키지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복음을 깨달은 그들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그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강한 능력이 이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하여 그 역사를 이루십니다. 사단은 이것을 막아야 되니까 사단도 자기가 전하는 그 복음이 진짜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 사단도 큰 이적과 능력을 행한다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생기고 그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사단은 그들을 핍박하여 대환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 못지않게 사단도 큰 이적과 능력을 행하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걸 보면 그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음 역사 끝나면 바로 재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땅에 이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기 삼십칠 절부터 인자의 때는 노아 때와 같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노아 때에 언제 홍수가 내렸습니까? 노아 때 홍수 내린 것과 마지막 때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 상황이 똑같습니다. 노아 때와 예수님의 때가 똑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노아 때에 언제 홍수가 내렸냐? 좀 생각해 보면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를 다 끝내고 참 구원받을 사람들을 다 구원하신 그 후에 즉시로 홍수가 내렸습니다. 하나님 복음 사업 다 끝나면 바로 홍수를 내려서 세상을 끝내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노아가 왜 백이십 년 동안이나 이 복음을 전했냐? 그게 <clears throat> 창세기 오 장에 보면 노아 홍수가 내릴 때 그때에 이 홍수 내리기 바로 직전에 참 하나님의 백성이 분명한데 죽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아의 아버지와 노아의 할아버지입니다. 므두셀라가 에녹의 장남인데 므두셀라가 죽은 해가 홍수가 임했던 그 해예요. 그리고 노아의 아버지 라멕이 죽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멕이 죽은 그 나이가 칠백칠십칠 세라고 말씀을 해요.
그때에는 칠백칠십칠 세에 죽는 사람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구백 세 넘어서 살았어요. 무데살, 므두셀라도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습니다. 라멕의 아버지죠. 그런데 라멕은 칠백칠십칠 세에 죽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후손을 통해서 새 세상에 그 이 백성들, 인구들을 이 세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와 그의 자식들 외에는 이 노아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까지라도 다 잠재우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여덟 사람밖에 없다. 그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는지 우리는 확실하게 알지 못합니다. 여덟 사람이야 당연히 홍수에서 구원을 받고 방주에서 살아남았지만 그 그들을 통해서 이제 새 세상의 인구가 번성하도록 역사를 하셨습니다. 그때에는 그 넓은 세상에 지금처럼 자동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인터넷이 있는 것도 아닌 그런 세상이에요. 그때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사람들이 보통 구백 세를 넘게 살았습니다. 그들을 구원하는 그런 일이 지금처럼 신속하게 이루어지지를 못했고 구원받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다 구원하기까지 백이십 년이 걸린 것이에요. 그래서 백이십 년이 걸린 후에 홍수가 임했지만 홍수가 임한 그 시점은 아주 간단합니다. 노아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다 끝났을 때 홍수가 임한 것이에요. 마지막 때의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천재의 지변이 일어나고 사단이 일으키는 그런 큰 환란이 끝나니까 그러니까 재림하는 게 아니에요. 그 환란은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 사업을 하시니까는 그걸 막기 위해서 사단이 환란을 일으킨 것뿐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는 건 복음의 역사가 끝나, 끝나니까는 더 이상 구원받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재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이라고 하는 그 모든 일의 중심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고 깨닫는 사람들이 생긴 때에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깨달은 그 사람들이 생겨나니까 환난이 생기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권능의 역사를 하니까 그것과 유사하게 사단도 큰 권능의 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사단이 하나님의 복음 역사를 막는 그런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그 진짜 중심은 하나님의 복음 사업입니다. 복음 사업이 끝나면 더 이상 지체할 필요 없어요. 바로 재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제 재림해요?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 사업 끝나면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생겨나야 그 복음을 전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을 깨닫는 사람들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재림 예언을 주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참으로 정직하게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참된 복음이 전해지게 해서, 그래서 참으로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과 진리를 깨닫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생겨나니까 하나님의 복음 사업이 강력하게 전해지고, 그걸 맡겨서 사단이 환난을 일으키고, 그리고 사단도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과 방불하게 큰 이적과 능력을 행해서 사단이 하는 사단의 복음이 진짜 복음이라고 하는 걸 믿도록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참된 백성은 항상 숫자가 적어요. 그리고 교회들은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 각 교단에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숫자가 아주 적은 그런 사람들은 믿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숫자가 적을 때에는 마음이 안심이 되지 않아요. 우리는 많은 숫자에 속하면 마음이 안심이 됩니다. 하나님의 참된 진리는 사람의 숫자에 따라서 전해지고 뭐 믿어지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숫자가 많을수록 사단의 가라지를 따라가 버렸습니다. 그게 교회 역사고 성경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항상 그 숫자가 적었어요. 노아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노아였고, 노아가 전하는 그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 숫자가 매우 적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그 당시 교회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 속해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과 그렇게 방불한 그런 이적과 권능이 행해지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 증거하는 말씀보다 그렇게 큰 능력으로 전해지는 교회의 가라지 복음, 그게 훨씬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든 교회들에, 심지어 온 세상에 그 임금들까지도 계시록 그 십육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자 하잖아요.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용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와서 온 세상 임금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입에서 이 말씀을 증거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하고 그들이 믿도록 하기 위해서 이적을 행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온 세상 임금들이 이 사단의 거짓 복음, 이 사단의 영들이 가서 하는 일을 믿어버리고 자기들의 모든 권세와 능력과 군대를 총동원해서 하나님의 이 역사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과 전쟁하기 위하여 아마겟돈으로 모은다고 하잖아요. 사단이 하는 일은 항상 숫자가 많아요. 그래서 그 많은 숫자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죄인들에게는 훨씬 쉽고 더 믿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된 복음, 진짜 하나님의 진리를 역사할 때에 성령께서 큰 권능으로 사람들 마음 가운데 역사를 하시고 감화를 시키시고 그러기 때문에 비록 적은 숫자일지라도 하나님의 참된 진리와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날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백성이고 그 하나님의 마지막 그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 복음에 자기 자신을 모두 헌신하고 바쳐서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는 그 사람들이 재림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역사가 끝나면 바로 재림입니다.